자, 반갑습니다. 주식멘토 해박사입니다. 자, 지금 해박사티비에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제 주식 영상을 보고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착순 서른 분을 선정해서 뜨거운 더위를 아주 시원하게 날려줄 시원한 아메리카노 쿠폰을 무료로 증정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단 한 분도 빠짐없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빠르게 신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구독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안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해보면 오늘도 진짜 대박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범한퓨얼셀 한 종목으로 칠십오만 원 이상 아주 큰 수익이 발생했고요. 자, 이 종목 오늘 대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한 상승 랠리, 폭등세를 기록했죠. 자, 여러분, 나도 이렇게 좋은 종목으로 수익 내서 제대로 돈 벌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자, 오늘 제 영상만 집중하신다면 돈 버는 방법에 대해 제대로 짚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요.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식 경력이 십 년이 넘었고 저처럼 십 년 이상 주식 투자를 했지만 돈을 벌기는커녕 계좌에 마이너스만 불어나오고 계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 하나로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는데 내 소중한 돈을 날린다면 얼마나 마음이 찢어지겠습니까? 이런 심정, 이런 마음 누구보다 제가 잘 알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S증권사 출신인데 여기서 좋은 스승님을 만나서 시장을 바라보는 안목, 글로벌 자금 흐름을 파악하게 되고 가장 중요한 세력들의 흐름을 파악하게 돼서 여러 보조지표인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일목균형표, 수급 동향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해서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을 파악하게 됐어요. 즉, 세력의 특성을 파악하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이 아이디어를 떠올려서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개발자와 함께 협업해서 시스템을 만들게 됐는데요. 빅데이터로 분석을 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들게 됐어요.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면서 매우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수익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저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유튜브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구독자 일만 명, 이만 명, 십만 명까지 해서 실버 버튼 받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무료로 공유드릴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인공지능 매매로 오늘 어떤 종목을 매수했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저는 감각과 무성한 소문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빅데이터를 활용한 확률값 높은 테마프로그램 시스템을 활용해서 매매하고 있고요. 자, 오늘 여러 종목을 매매했지만 그 중에서도 칠십오만 원 이상의 수익을 안겨준 범한퓨얼셀이라는 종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범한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수소차 그리고 연료전지 관련주로 움직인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 많은 이슈가 있었죠. 먼저 범한퓨얼셀이 캐나다의 육십조 원 규모의 초계 잠수함 수주전과 관련해 핵심 방산 기술주로 부각되면서 장중 폭등세를 기록했는데요. 최근 정부가 대통령 특사단을 캐나다에 급파하면서 잠수함 수출 외교에 본격적으로 나섰는데, 한화오션과 함께 수주전에 참여했던 범한퓨얼셀이 잠수함용 수소연료전지 기반 에이아이피 시스템을 국내 독점 공급하고 있는 핵심 부품사라는 거죠. 에이아이피 기술은 외부 공기 없이 수소와 산소만으로 전기를 생산해 추진력을 공급해주는 시스템인데, 이게 현대 해군 작전에서 전략적 요충 기술로 평가되고 있다는 거예요. 즉 방산 분야에서 엄청난 확장성과 호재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기술력이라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실적 모멘텀인데요. 범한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최근 발표한 실적에 따르면 매출액이 백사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이상 급증을 했고, 영업이익과 순이익은 흑자 전환에 성공하면서 탄탄한 실적 기반의 기업이라는 거죠. 최근 잠수함용 연료전지 수주 증가세로 호조세가 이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 수소, 충전기 추가 수주에 대한 호재 모멘텀도 나와있기 때문에 주가 레벨업 또한 꾸준히 이어질 종목이라는 겁니다. 즉 앞으로도 폭등 랠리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니 반드시 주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차트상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변동성 장세에서도 오늘 장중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와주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캔들 패턴과 차트 패턴을 함께 살펴보면 이 종목은 특성이 딱 보이죠? 윗꼬리가 여러 번 달린 캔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패턴인데요. 자, 제가 강조드렸던 바닥권에서 지속적인 윗꼬리 캔들이 나온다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네, 바로 세력들의 매집의 흔적이라고 말씀드렸죠. 즉, 이 윗꼬리가 나온 가격대 위로 반드시 세력들은 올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즘 계속 강조드리고 있는 긴 음봉 캔들 이후 캔들을 주목해보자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긴 음봉 캔들이 나온 이후 하락하기 위한 물량인지 아니면 세력들이 개미털기를 위한 핸들링인지 끝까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서 한번 긴 음봉 캔들이 나와 주었는데 음봉 하락이지만 막판에 아래꼬리가 나와주면서 반등의 시그널을 주었죠. 즉 앞으로 반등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었다는 거고요. 이후 더 하락하지 않고 지속적인 물량 소화 구간이 포착됐죠. 자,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이젠 더 이상 하락세를 멈추고 상승 반전형 캔들 패턴이 시그널이 나오면서 상승 랠리에 대한 의지를 보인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후에 십자형 캔들이 나오면서 물량 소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게 바로 급등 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핸들링이고 마지막 물량 확보 패턴 중 하나라는 겁니다. 즉 앞으로 더 큰 상승 랠리가 이어질 종목이라는 거죠. 자, 중요한 건 더 올라갈 줄 알고 이 종목을 고점에서 매수했다가 지금 크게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런 분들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말씀드릴 예정이니 주목해 보시고요. 자, 이런 패턴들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분석하기란 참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럼 과연 저는 어떻게 해서 이 종목을 매매해서 칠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발생시켰을까요? 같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누구는 수익을 보고 누구는 손실을 봅니다. 즉 아무리 좋은 종목을 매매하더라도 매매 타이밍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개발한 빅데이터 차트 패턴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매했고요. 캔들 차트 패턴을 파악하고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돌파 구간을 활용해서 매수 후 오늘 거래량 터지면서 상승할 때 안전하게 매도 완료한 종목입니다. 자, 그럼 범한퓨얼셀 목표가는 얼마일까요? 과연 이만 삼천 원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개발한 빅데이터를 활용한 프로그램에서도 분석에 따르면 주가가 이만 오천 원까지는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린 이만 오천 원 목표가까지 차분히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범한퓨얼셀 종목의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종목에 대한 실시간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로 정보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특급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매매한 종목들 얼마나 수익이 발생됐는지 쭉 살펴보면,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총 여섯 종목 수익 실현했고요. 범한퓨얼셀로 칠십오만 원 수익, 원일 티앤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만 원 수익, 두산퓨얼셀로 이십만 원 수익, 삼성중공업으로 칠만 원 수익, 인벤티지랩으로 오만 원 수익, 삼양컴텍도 오만 원 수익, 총 백오십만 원 이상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제가 만든 테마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자동 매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직장인 투자자분들에게 최적의 매매 시스템이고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당일 강력한 급등주를 찾기에 가장 나이스한 시스템이라는 거죠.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투자 시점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확률값을 계산해서 알려드리니까요. 유료 전환되기 전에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받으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신청하는 법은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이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 주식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데요. 중요한 건 우리 주린이분들이 앞으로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투자 공부라는 게 잘 되어 있어야 하는데, 주식 초보자분들은 이 종목이 무슨 기업인지 어떠한 재료를 갖고 있는지 헷갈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초보자 시절부터 시행착오를 겪어오면서 우리 주린이분들에게 이러한 시간을 최대한 줄여드리고자 제가 직접 개발자와 함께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프로그램 하나를 만들었는데요. 자, 바로 테마뷰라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게 뭐냐면 당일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자동으로 추출해줘서 최상의 시점에 매수해주고 매도해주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빅데이터로 분석해서 인공지능 매매 시스템을 만든 거고요. 시장에서 가장 핫하고 강력한 종목을 수학적 공식을 활용해서 확률값으로 추출해주는 빅데이터 시스템이에요. 제가 지난 오 년간 backtest까지 마쳤고요. 지금 승률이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있으니까요. 선착순 열 분에게 이 프로그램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느냐? 상단에 있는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공일공 팔일일구 삼일오칠 이 번호로 신청 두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매번 아무거나 매수해서 비싼 수업료 지불하지 마시고 제가 개발한 확률값 높은 자동 매매 시스템을 활용해서 안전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올 여름은 강원도가 아닌 몰디브 가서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